오늘 3월 12일 마감 시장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장이었는데 사실 지수에 비해서 상승 종목이 많지는 않다는 느낌은 좀 있어요. 상승 511종목 코스피 기준, 하락 354종목, 코스닥 1078종목, 하락 532종목, 2대1 정도 비율인데 나쁘진 않았다 정도 생각이 됩니다. 사실 오늘 특히 코스피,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오늘뿐만 아니라 최근 보면은 못 갔는데 그나마 볼 수 있는 점은 개파락후의 양봉, 개파락후의 양봉, 개파락후의 양봉 이런 거거든요. 만약에 이게 코스피 차트가 아니라 개별주 차트였으면은 지금 매수 들어갈 만합니다. 요 정도 한 손절가 잡고 여기가 어차피 지지가 된다고 생각하고 최근에 개파락을 해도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이건 들어가 봐도 되는 종목이에요. 뭐 크게 움직인 것도 없고 손절도 짧고. 그래서 개별 종목으로 차트만 본다면은 뭐 괜찮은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환입니다. <clears throat> 이만큼 올라왔는데 오늘 환율 현재 1451원, 3원 50전 떨어졌어요. 거의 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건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아니라 달러 지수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우리 원화 가치가 자꾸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상대적으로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원화 가치가 올라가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오히려 원화가 다른 통화에 비해서 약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들은 분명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차트만 보고 어떻게 뭐라 그럴까요? 이게 이제 움직일 때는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별주로서는 접근해 볼 만한데 결국 이거는 지금 사기도 뭐 하지만 시장을 버리기도 뭐 하고, 여기서 만약에 항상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 탄핵 딱 나오면은 막 뜨겠죠. <clears throat> 그런 가능성이 높죠. 근데 그렇지 않는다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손절가 잡았던 이 밑에 하단 지지라인 깨고 내려가겠죠. 예, 환율 튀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 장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근데 뭐 여러모로 지금 장의 분위기를 이야기하거나 방향성을 이야기할 때는 아직 안 됐다. 어제 이제 외국인이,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외국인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외국인이 1조 4천억을, 1조 5천억을 던졌습니다. 현물에서만요. 선물에서 6,200억 던졌습니다. 현선물에서 2조 2천억을 넘게 던졌다는 얘기거든요. 2조 2천억 던졌는데 오늘 산 거는 사실 5천억밖에 안 됩니다. 던질 때가 훨씬 더 많이 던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받아줬다고 해서 아 이제부터는 가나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우리도 그렇잖아요. 지금 파면 될지 안 될지 우리 다 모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확신에 따라서 뭐 탄핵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트럼프도 지금 뭐라 그럴까요? 옛날에는 이제 그런 표현을 썼잖아요.
한국의 트럼프다, 뭐 윤석열을 보고, 저는 이제 미국 트럼프를 보고 미국의 윤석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지금 트럼프가 어차피 다음 재선을 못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민주주의를 복원하지 못하면은 트럼프도 또 비즈니스를 할 수 있거든요. 막 군사 돈을 동원한다든지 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우리도 솔직히 비상계엄 받을 줄 알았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를 지켜내는지에 대해서 전 세계가 관심 있게 지켜볼 가능성이 높고, 저도 외신을 보면은 우리나라 뉴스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특히 트럼프와 비교하면서. 그래서 지금 업종 차트로 보면 상당히 괜찮은 차트다. 하지만 환율은 아직 불안하다. 결국은 지금 힘을 모으는데 위로 뻗을지 밑으로 뻗을지는 결국은 탄핵 결과 지켜보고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다. 오늘 좀 올라왔다고 해서 좋아할 만한 게 아닌 것이 환율이 크게 떨어진 것도 아니고 외국인이 어제에 비해서 크게 들어온 것도 아니다 라는 점, 아직은 조금 관망 내지는 관심종목을 늘어놓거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절가를 작게 잡고 괜찮은 종목들 담아보는 그런 시간으로 보내셔야 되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